코로나십구도 여러분들의 열아홉 살 꽃길을 막을 수 없다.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어, 코로나 사태로 방학이 지속되고 어, 온라인 수업을 시작했지만 뭔가 긴장감이 없는 이런 상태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돌아왔습니다. EBS 정재원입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우리의 상황들을 한번 점검해 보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 고삼들이 어떻게 입시를 준비해야 하는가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지금의 상황 많이 좋아졌죠. 어, 정부에서도 긍정적인 발표를 하고요. 어, 세계 외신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칭찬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이 상황이 종료될 것 같아요. 어, 그런 상태, 만약 이런 우리 희망적인 이러한 상황이 된다면 우리는 어떤 부분들을 고민해 볼 수 있을까요? 뭐 따지고 보면 그렇게 고민할 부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좀 늦게 출발하긴 했지만 삼월보다는 한참 뒤인 한 두 달여 가까이 늦게 출발하긴 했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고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준비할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뭐 중간고사 이후에 뭐 한 오월 말, 유월 초 중간고사를 전후해서 수업이 정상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런 상황이 된다면 어, 우리 학생들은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성적 준비하는 친구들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학교 활동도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어, 뭐 교과 세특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라든가 또는 이제 자동봉진에서 고삼 때 좀 어, 일, 이 학년 때 부족했던 것을 채울 수 있는 뭐 어느 정도의 시간들, 이런 시간들은 좀 갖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그렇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가 어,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여기서 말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제 일, 이 학년 때 꾸준히 준비했던 친구들은 큰 걱정은 없지만 어, 삼 학년 일 학기에 뭔가 만회해 보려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까지도 학생부 종합전형이 좀 가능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대입 일정만 좀 늦춰졌을 뿐이고요. 대입 진행하는 데는 아마 큰 무리는, 아니, 뭐 약간은 무리는 있겠죠. 하지만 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아마 대학생, 대학교 현재 재학생들의 문제인데요. 어, 대학교 재학생들, 어, 졸업생들이 이제 연락이 돼서 가끔 어, 이제 문자나 뭐 에스엔에스로 연락을 해요. 그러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대학을 들어갔는데 어, 대학을 간 것 같지 않다. 그렇죠. 대학교 일 학년 어, 얼마나 이 화창한 봄날 어, 이 대학교 일 학년의 이 자유와 낭만을 얼마나 만끽하고 싶, 싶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대학 생활에 적응을 해나가는 건데요. 어, 현재까지 이런 상황, 이런 코로나 상황이 지속이 되면 이 대학교 일 학년들이 대학에 대한 소속감을 못 느끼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대거 어, 이 친구들이 어, 다시 한번 공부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이 상황이 조기 종식돼서 정상화가 된다면 대학생들은 대학생활로 이제 돌아가게 되고 어, 그 생활, 그 사회에 또 적응하기 때문에 아마 반수생들이 뭐 크게 늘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들은 이제 우리에게 좀 희망적인 어, 상황들이고요. 조금은 좀 아쉬운 상황들을 좀 생각해 볼게요. 우리는 최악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니까요. 일 학기에는 그냥 온라인으로 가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어, 사실은 어, 기저에 좀 깔려 있습니다. 뭐 아주 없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러면서 어, 수업도 좀 축소하고 어, 수업 일수도 좀 축소하고 또, 어, 출석 수업을 최소화하는 이런 방안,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이제 이 방안은 현재의 코로나십구 사태가 좀 더 지속될 것을 어, 염, 염두에 두고 좀 염려하는 상황 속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우선은, 어, 우리 고삼 학생들이 내신 성적은 어차피 중간고사, 기말고사니까 내신 성적을 어, 준비하는 것 외에는 어, 학교생활기록부와 관련된 활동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진행될 것 같진 않아요. 물론 지금 온라인 수업, 원격 수업에서도 어, 교육부 지침에 따라서 어, 학생과 교사가 상호 어, 실시간으로 어, 주고받고 하는 내용들, 어, 그 실시간에 이제 상호, 상호, 어, 소통을 하면서 수업을 할 경우에 그 수업의 내용들을 어, 교과 세특에 쓸 수 있다, 이렇게는 좀 지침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런 준비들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여러 동료들과 어, 온라인상에서 활동한 것도 어, 학교생활기록부에 이제 입력할 수 있다라고는 하고 있지만 어, 대학 입장에서 평가를 할 때, 어, 그 부분이 그렇게 신뢰, 신뢰가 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왜냐하면 학교 활동에서 온라인, 오프라인 상황에서 친구들과 만나서 협력 학습을 한다거나 수업 시간에 어떤 발표 토론을 한다거나 하는 부분과 어, 온라인상에서 어, 좋은 수업 태도를 보여주고 다른 친구들과 협력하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대학에서는 신뢰할 수 없는 구간이 좀 보이는 거죠. 온라인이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 기재됐으니까. 그래서 어, 아마 학교생활기록부의 충실도가 상당히 좀 부족할 것 같고요. 이럴 때는 이제 일, 이 학년 이 학기까지 준비를 잘했던 친구들은 별 문제 없겠지만 삼 학년에 올라와서 새롭게 예, 뭔가 좀 더 생활기록부를 좀 채우고 학종에 대한 미련과 도전을 좀 해보겠다, 이런 친구들에게는 어, 상당히 불리할, 불리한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학생부 종합전형의 어, 전형을 도전하는 친구들이 극히 좀 제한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어, 내신 성적은 가능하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을 치르는 데는 뭐 지장이 없겠죠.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또 일 학기는 모르지만 또 이 학기 때쯤 되면 어, 정상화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제 그때 보는 어, 적성고사라든가 논술고사라든가 이런 시험을 통해서 대학에 도전하는 것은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이제 어, 굉장히 지금 염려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이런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속됐을 때 과연 이제 수능을 볼 수 있겠느냐라는 굉장히 염려되는 부분이 하나 있죠. 근데 어, 뭐 이 학기 때는 완화가 될 것으로 가정했을 때 수능만 제대로 어, 치르게, 치를 수 있게 된다면은 어, 앞서 얘기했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걸려있는 교과 전형, 적성, 논술 뭐 크게 어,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는 어, 이 상황, 이 시나리오도 어, 학교, 그 대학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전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큰 문제 될 거 아니는 않고, 다만 이제 시기적으로 좀 늦는다거나 아니면 좀 신뢰할 수 없는 부분이 생겨서 그 부분을 빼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삼 학년 일 학기에 만들어진 생활기록부를 대학에서 신뢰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판단하면은 이 학년 이 학기까지의 생활기록부를 가지고 학생부 종합을 하는 이런 상황들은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이제 반수생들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어, 아마도 일 학기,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가 어, 정상적인 수업으로 진행되지 않, 대학 수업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어, 반수생은 좀 증가할 것 같습니다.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학생들이 반수생의 이제 요인 중에 어, 두 가지 요인을 꼽아봐라 하면은 이제 첫 번째 요인은 자기가 현재 다니고 있는 대학을 대학보다는 좀 더 나은 대학, 좀 만족하지 못, 현재 다니는 대학이 만족스럽지 못해서 좀 더 만족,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대학에 도전하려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이제 소속감이죠. 내가 현재 다니고 있는 이 대학과 학과의 어, 소속감 내지는 어, 거기에서 이제 오는 또 만족도가 또 또 다른 만족도, 그러니까 입시 결과와 다르게 내가, 내가 지금 정말 이 대학하고 이 학과를 또 내 주변에 있는 이 많은 어, 이 동료들 뭐 이런 사람들 참 봤을 때 이 학, 내가 이 학교 오기를 잘했구나 이런 이제 만족도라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소속감을 못 느낀다거나 이랬을 때 이제 학생들이 대거 어, 삼 학년, 일 학년 일 학기, 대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나와가지고 반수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따지고 보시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일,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가 제대로 진행이 안 된다면은 어, 대학생들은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잃어버릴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반수에 대한 생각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더욱이 이제 올해의 경우 수능이 어, 아마 이과 쪽이죠. 어, 기하라는 과목, 이과 수학에서 이제 기하라는 과목이 빠지면서 어, 이과 쪽에서는 아마 반수가 상당히 좀, 어, 나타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런 소속감까지 어, 없다면은 아마 상당수의 학생들이 어, 반수를 하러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보통 한 저희가 예상하고 있기로를 어, 지난 삼 년간 N수생 통계가 한 십이만 명쯤 됐거든요. 굉장히 놀라시는데 우리 학생들. 어, 그러면 이제 평균적으로 한 삼 년간 십이만쯤 됐고, 올해 작년도가 이제 재작년보다 인구가 좀 줄었으니까 한 뭐 십일만에서 십이만 정도 어, N수생들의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그거보다 조금 더 어, 반수를 포함해서 N수생들이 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수학 쪽은 어, 상대적으로 어, 수, 아, 문과 쪽은 상대적으로 어, 반수를 선택하는 것이 좀 어, 상위권 학생들을 중심으로 좀 깨, 꺼림, 꺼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역시 또 그것도 이제 수학에서 어, 내용들, 수학의 이제 뭐 삼각함수라든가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이제 학생들을 주저하게 만드는 이런 부분은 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는 어, 반수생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현재 상황이 빨리 종료되지 않는다면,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상황이 정말 최악이 돼서 어, 올 이 학기까지 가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어, 완전히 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어, 또 지금 여름하고 이제 봄이고 온도가 올라가는 이제 여름철에는 좀 잠잠해졌다가 가을이나 겨울에 다시 한번 어, 이런 어려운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어, 제 생각이 아니라 어, 지금 어, 상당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랬을 때 이제 몇, 몇 가지 입시에서는 또 고민해 봐, 고민해 봐야 될 것들이 예, 존재하겠죠. 어, 일단은 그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이 이런 우리의 그 조치들, 이런 것들은 어, 수능 문제라든가 또는 모의고사 문제를 출제하시는 선생님들이 합숙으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이분, 이분들도 사회적 거리를 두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출제 자체가 어려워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 면접 문항이 개발되는 것도, 논술 문제 출제하는 거, 적성 문제 출제하는 거, 이렇게 문제가 출제, 대학 입시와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은 그 공정성을 위해서 출제자들이 일정 기간 합숙을 하면서 출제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불가능해지면은 어, 문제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 그 전형을 실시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걱정거리가 생기게 되겠고요. 또 어, 면접을 보는 방, 면접 전형 있지 않습니까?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든가 교과 전형 중에 면접이 들어가 있는 전형들이 있는데, 어, 학생들을 과연 대학으로 불러서 면접을 할 수 있느냐.
온라인 면접 막 그거는 정말 신뢰하기 어려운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어, 또한 뭐 공평, 그 모든 학생들이 동일한 조건에서 면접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결국 대학에서 학생들을 불러다가 면접을 해봐야 되는데 어, 과연 그 면접을 할 수 있겠느냐, 어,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사실 걱정되는 부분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 학생부 종합에서 면접이 있는 전형들, 학생부 교과에서 면접이 있는 전형들, 그다음에 어, 합숙을 통해서 출제를 해야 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에서 지장이 생기게 된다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죠. 어, 학생부 종합도 위축될 수 있고, 그다음에 논술과 적성시험이 또 위축될 수가 있는 거죠. 어, 논술은 물론 이제 수능 이전에 보는 논술과 수능 이후에 보는 논술이 있는데, 이제 수능 이전에 보는 논술이 상당히 먼저 위축이 되겠죠. 어, 여기서 이제 더 최악을 그려본다면 어, 수능이 없어지는 상황까지는 갈 수 있는데, 이제 그 상황은 우리는 좀 배제하고 보자고 해서 수능은 볼 수 있게 되는데, 어, 나머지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될까요? 수시 모집을 해야 되는데 수시를 못 뽑은 상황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어, 수시에서 어, 모집 정원을 채, 제대로 채우지 못하면 그 숫자가 고스란히 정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정시가 확 늘어나는, 정시 전형이 늘어나는 이런 어, 효과가 나타나겠죠. 지금 현재 정시가 한 삼십 퍼센트 내외 정시로 선발하고 있는데, 선발하고, 선발할 예정인데, 어, 이렇게 되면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 정시로 선발한 인원이 크게 늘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수능에 대한 중요성이 상당히 강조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또한 어, 대학교 재학생들은 뭐 일 년 동안 대학을 다녀본 적이 없으니까 아유 그래 한번 공-, 수능이나 한번 보자 이런 이제 마음을 갖게 되니까 아마 어, 재수생 반수생들도 큰 폭으로 어, 늘어나겠죠. 제발 이런 상황이 절대로 절대로 오지 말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어, 미리 사전에 좀, 어, 이런 우려될 수 있는 상황들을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지금까지 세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어, 바로 개학이 이제 오월부터 진행되는 상황과 어, 일 학기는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되는 상황, 그리고 이 학기까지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지 않은 상황들을 좀 얘기해 봤는데, 어, 이 상황들 속에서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학 입시가 이제 결국 뭐냐, 이거부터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대학 입시가 뭡니까? 대학 입시라는 것은, 또 대학 입시를 준비한다는 것은 대학에서 선발하는 그 기준, 그 기준을 통과해야 되잖아요. 그 기준을 만드는 요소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우리는 전형 요소라고 하는 거죠. 전형 요소. 이 용어를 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형 요소라는 부분들을 좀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전형 요소가 뭐가 있겠습니까? 대표적인 전형 요소, 수능이 있죠. 예, 정시에서 이제 수능 중심의 선, 선발을 한다 했을 때 이제 수능을 가지고 대학에서 전형을 하고 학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전형 요소가 되는 거죠. 그 밖에 또 뭐가 있어요? 어, 학생부 교과 성적이 있죠. 내신 성적이라고 하는 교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뭘 봅니까? 어, 교과와 비교과를 포함한 서류 전체를 보게 되죠. 그래서 서류가 어, 전형 요소가 되는 거고요. 논술 전형에서는 논술 전형, 논술이라는 게 전형 요소가 되겠죠. 어, 적성은 적성이. 그리고 이제 교과나 학생부 종합에서 면접을 면접으로 또 점수화 된다면 면접도 전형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전형 요소는 이렇게 다양한 것이고, 대학 입시를 준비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학이 선발하는 방식, 그 선발하는 전형 요소를 파악해서 그 전형 요소를 준비하는 것이 바로 이제 대학 입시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지금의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전형 요소를 좀 더 중점적으로 보아야 할까? 이 세 가지 상황 속에서 어, 변하지 않는 변수가 가장 적은 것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뭘까요? 도대체 어떤 전형 요소가 가장 변수가 적을까요? 어, 결, 그 아까 학생부 종합, 그러니까 서류 만드는 거 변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변수가 있었죠. 어, 개학이 더뎌지게 되면, 온라인 수업이 좀 길어지게 되면은 어, 삼 학년 일 학기 생기부에 생기부를 채우는데 문제가 생기면서 어, 결국 사, 그 전형 요소인 서류라는 부분을 어, 마-, 완벽하게 어, 완성시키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 다음에 어, 좀 더 상황이 심각해지면 논술이나 적성시험이 미뤄지거나 아니면 아예 볼 수 없는 상황, 출제가 되지 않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면접도, 어, 학생들을 대학으로 불러서 면접을 보는 것도 좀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면 이제 남는 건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수능이라는 요소가 남아있겠죠. 그나마 수능이, 어, 지금까지는 이것도 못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 지금까지 상황에서는 수능만이, 수능이 가장 변수가 적은 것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찾아본다면 그래도 중간고사, 기말고사만 치르게 되면, 어, 서-, 어느 정도, 어, 그 기준을 만들 수 있는 교과 전형 역시, 어, 변수가 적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교과 전형과 어, 정시 수능 위주의 전형이 가장 변수가 적은 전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전형 요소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따라서 이제 이렇게 안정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변수가 적은 부분, 그리고 올해, 어, 이거 외에도, 어, 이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올해는, 어, 수능이 좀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수능을 보는 학생들의 숫자가 많이 줄었기 때문이죠. 수능을 보는 학생들의 숫자가 줄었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어, 수능은 등급과 백분위와 그다음 표준 점수로 나오는데 우리 쉽게 등급만 이해해 보자고요. 어, 등급 일 등급이 몇 퍼센트예요? 전체 시험 본 학생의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이죠. 수능에서. 그런데 어, 수능 시험을 보는 학생이 예를 들어 백 명이다. 그럼 일 등급 몇 명이에요? 그렇죠. 네 명이죠. 그런데 수능 보는 학생이 이백 명이다. 일 등급 몇 명 나와요? 여덟 명 나오죠. 어? 뭐가 달라집니까? 시험 보는 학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에 비례해서 어, 등급, 일 등급 숫자도 많아지고 이 등급 숫자도 많아진다. 이런 어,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수능, 수능 보는 학생 숫자가 인구 감소로 인해서 급격히 올해 줄 것으로 봐요. 재수생들이 는다 하더라도 한 뭐 일, 이만 는다 하더라도 전년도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어, 수능 보는 학생 수가 올해 줄어들어요. 어, 이런 상황에서 어, 일 등급, 이 등급 받기가 쉬워집니까? 어려워집니까? 그렇죠. 어려워지는 거죠. 전년도 선배들과 똑같은 점수를 받았어도 일 등급이 안 될 수 있고 이 등급이 안 될 수 있는 상황이 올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일 등급, 이 등급 숫자도 줄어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데에 문제가 생기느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걸고 있는 교과 전형이나, 교과 전형이라든가 논술 전형이라든가 정시 수능, 정시 수능 위주 전형에서도 어, 상당 부분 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어, 수능 최저를 통과하기가 어려워진다. 올해 학생 수가 줄어서. 반대로 수능 최저를 통과하게 되면 갈대학이 많아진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능이 올해 상당히 중요한 전형 요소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어, 네 가지 상황에서도 모두 그나마 가장 변수가 없고 중요한 요소 네 가지가 뭐였을까요? 어, 코로나가 조기 종식되는 상황, 코로나가 일 학기, 일 학기까지 지속됐다가 종식되는 상황, 코로나가 이 학기까지 가는 상황, 그리고 올해의 인구 변화. 이 네 가지 변수를, 변수 속에서도 그나마 어, 상수를 지키고, 지킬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수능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올해는 결국 수능인데 수능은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그렇죠. 이비에스와 함께 준비를 하면 됩니다. 우리 EBSi를 많이 좀 활용해 보시기 바라요. EBSi 때문에 지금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에게 이 좋은 강의들을 소개해 드리는 것이 드리지 못한다면 제가 너무나 안타까워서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아, EBS 강의 들어오기 너무 번거롭다, 이런 얘기해요. 근데 그 왜 그러냐면요. 대부분 이비에스라고 하면 그냥 이비에스를 검색을 해요. 그래서 들어오니까 EBS 들어왔다가 거기서 고등부 찾았다가 거기서 또 이제 강의를 찾고 이러는데요. 어, 처음부터 이비에스아이로 들어오세요. EBSi. 예, 어, 그 주소도 이비에스아이를 꼭 치시면 바로 들어와, 들어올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어떤 학생들은 이런 질문을 하죠. EBS 들어왔는데 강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강의가 너무 많아요. 어떤 걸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그거는 이제 EBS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모든 강좌를 클릭해 보시고 이제 강좌 추천으로 들어가시면은 어, 어디로 넘어가냐면 학습 수준을 점검하는 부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학습 수준을 점검하게 되면 점검하는 그 수준에서 이제 자기의 이제 내신 성적이나 수능 성적을 이제 모의고사 성적을 이제 입력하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우리 에이아이가 막 돌아가죠. 그래서 추천 문제 풀기로 갑니다. 에이아이 추천 문제를 풀어봅니다. 에이아이 추천 문제를 이제 풀어보면은 강좌가 나와요. 어, 이러이러한 강좌를 듣는 게 좋을 거다. 이렇게 어, 우리 어, 요즘엔 정말 잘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딱 분석해가지고 필요한 강좌들을 착착착착 이렇게 어, 제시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게 가서 어, 어, 내가 국어가 부족하다라고 나오면 국어 클릭해서 필요하신 선생님들 강좌를 들으시면 되고요. 또 어, 우리 이비에스에서도 뭘 많이 하냐면은 어, 모의고사와 수능 기출문제 풀이나 이런 해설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인강을 듣다가 어, 의심스러운 거, 특히 이제 기출문제 같은 거 풀이하다가 아, 좀 이해가 안 된다, 또는 이제 채점을 했는데도 어, 정답이 막, 정답이 어, 와닿지 않는다 이랬을 때 어, 가, 우리 기출문제 해설 강의 같은 거 어, 들어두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어, 올해 그 모의고사들이 올해 이제 마, 어, 준비된 모의고사들이 이미 이제 삼월 모의고사를 가정에서 보는 걸로 했지 않습니까? 이미 그렇게 된 상태고 어, 사월 모의고사가 오월 십이일 날 계획되어 있는데 이것, 이것도 과연 이제 출석 모의고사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어, 여전히 이제 우리 사회에서는 좀 고민거리가 되고 있는데 어, 이런 이제 모의고사를 본 다음에 정답이라든가 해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이 지속돼, 학교에서 지속됐을 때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해설 강의 해 주셨는데 어, 우리 이비에스에서 미리 어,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설 강의 같은 것도 충실하게 들어주시면서 자신의 약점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또 하나의 변수, 한 변수가 좀 적은 게 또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바로 이제 내신이죠. 내신. 어, 내신 학교에서 이제 원격 강의 많이 지금 듣고 계실 텐데, 물론 그 강의 꼼꼼하게 잘 챙겨 들으시고, 어, 거기서 이제 미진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거나, 어, 좀 답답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어, 역시 우리 이비에스아이를 찾아주세요. 거기 보면 또 내신과 관련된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진도 특강이라고 해서 우리 일, 이, 삼 학년 내신과 관련된 강의를 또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들어오셔서 들어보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또한 이제 저, 저희 이비에스가 야심차게 준비한, 어, 입시와 관련된, 어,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비에스 홈페이지, EBSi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입시 학습 정보 클릭하시면은, 어, 크게 이제 세 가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어, 입시, 월간 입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입시 컨설팅 솔루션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입시 설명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어, 올해 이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입시 정보를 이제 제공할 예정인데요. 어, 뭐 여기 입시 정보만 주구장창 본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종종 들어오셔서 변화된 입시가 무엇인지 이렇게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어, 그동안에 이제 딱딱한 마이크 들고, 어, 근엄하게 설명하는 이런 입시 설명회가 아니라 좀 더 좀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이제 이런, 이런 입시 설명회를 좀 준비했거든요. 어, 특히 뭐 월간 입시 같은 경우에는 좀 구성 자체를 좀 재밌게 짜봤어요. 약간 애니메이션도 좀 넣고, 어, 그러면서 재밌게 짜봤고, 여러분들이 좀 가려운 부분들을, 어, 아주 깨끗하고 시원하게 긁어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어, 월간 입시 많이, 예, 봐주시고요. 어, 유튜브에서도 지금 나올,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어, EBSi 홈페이지도 있지만 유튜브에도 나와, 나와 있으니까 많이 검색하시고 찾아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저가 이제 또 저와 함께 몇몇 선생님들이, 어, 입시 컨설팅 솔루션이라는 것을 준비했어요. 이거 아주 야심차게 준비한 건데요. 어, 어떤 상황이 됐든 간에 이제 나에게 맞는 전형을 찾고 내가, 어, 어떤 방향으로, 어, 대학을 가야 되는지는 늘 궁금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강의를 듣고, 어, 그 강의에 학습 활동지 같은 게 있어요. Do nothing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 활동지를 기록하면서 어, 나에게 맞는 전형과 나에게 맞는 학과, 대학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는, 어, 이런 서비스입니다. 또한 이제 학과별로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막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어, 이런 어, 입시 컨설팅 솔루션, 어, 들어보시면서, 어, 자기에게 맞는 학과 또는 이제, 어, 학과가 게시되어 있죠. 홈페이지 학과가, 어, 오늘은 뭐 예를 들어 국문과다. 어, 나 국문과 가고 싶은데 한번 들어와서 보세요. 어떤 학생들이, 어, 어떤 학생들이 국문과를 가는 게 좋고 또, 어, 합격한 학생들의 사례도 저희가 드러났거든요. 어떤, 어떤 사례가, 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한 삼십 분 정도 막 줄기차게 달려왔는데요. 어, 올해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간에, 어, 빨리 이제 이 상황이, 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 저희 반 학생들 너무나 많이 보고 싶고요. 아마 이, 이 영상 보고 있는 우리 반 학생들도 아마 하, 저 보고 싶겠죠? <laughs> 근데, 어, 정말 많이 보고 싶고 또 이 고등학교 이 캠퍼스에 우리 학생들이, 어, 공부하고 뛰어놀고 어, 수다 떨고 하는 그 일상들이 너무나 그리워요. 그래서, 어, 우리 학생들 빨리 돌아오기를, 예, 우리 코로나가 빨리 종식, 종식돼서 우리 학생들이 일상으로 돌아와서, 어, 고삼 수험생활 이것도 하나의 또 추억이거든요. 너무 잔인한가? 이런, 이런 또 추억인데, 어, 이런 추억들을, 어, 만들고, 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힘내시고요. 저도 힘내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
My best friend, 아침은 다시 올 거야. 어떤 어둠도 어떤 계절도 영원할 순 없으니까. 피나봐요. 이 겨울도 끝이 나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조금만 기다리면 며칠 밤만 더 세우면 만나러 갈게, 만나러 갈게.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